오십 대 폐암, 요리 습관이 원인. 환기 안 하면 폐암 직행. 오십 대 이후 폐암 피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당신이 매일 무심코 저지르는 이 습관 세 가지가 당신의 폐를 파괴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첫째, 환기 없이 요리하는 습관. 삼겹살, 생선, 튀김. 요리할 때 창문 닫고 요리하면 일 급 발암물질이 실내에 갇혀 미세먼지보다 백 배 더 나쁜 독가스가 만들어집니다. 요리가 아니라 폐암 유발 가스실을 만든 겁니다. 둘째, 가스레인지와 환기구 관리 안 하는 습관. 가스 태울 때 나오는 이산화질소는 독성 물질. 후드 필터 청소 안 하면 연기가 다시 주방으로 퍼져 당신의 폐를 공격합니다. 셋째, 환기 없이 집안 공기 그대로 두는 습관. 가구, 벽지, 세제에서 나오는 포름알데히드, 휘발성 유기화합물, 라돈 모두 일 급 발암물질. 흡연 안 해도 폐암 걸리는 이유 바로 이겁니다. 폐암 피하고 싶다면 담배 끊는 것만큼 환기에 목숨 걸어야 합니다. 요리할 땐 창문 열고 환풍기 켜고 끝나고 삼십 분간 환기. 당신의 폐 지킬 수 있습니다.